네, 안녕하세요. 복음, 사랑, 생명이 흐르는 아침 이정훈 목사입니다. 여러분은 주어진 인생을 즐기며 사시나요? 이것은 내 삶은 내 것이니 하고 싶은 것 있으면 마음대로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을 선물로 기뻐하며 그분의 호의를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전도자는 인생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길을 걸어가는 초행길이라고 말합니다. 매일 같은 공간, 일, 사람 대부분이 반복되지만 어떤 일이 발생할지는 알지 못합니다. 삶의 무상함을 느끼면서도 우리는 오늘 하루 또 매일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현재의 삶을 기쁨으로 누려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교훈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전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제구 장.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런지 미움을 받을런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전도자는 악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말합니다. 전도자는 인생의 모든 행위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우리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어 하지요. 그러나 그들의 마음을 알지 못하듯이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 그리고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 모든 이들에게 일어나는 일은 같습니다.
사고와 범죄에 노출되지요. 그 중에 가장 확실한 것은 죽음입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일반은 결국 죽음이라는 보편적 현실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정의로운 자도 불의한 자도 결과적으로 같은 운명을 맞는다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현실 세계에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어느 정도 통제하고 사람도 통제할 수 있는 부자와 권세자가 있지만 그들도 자기 인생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자기 운명을 예측할 수 없지요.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죽음이라는 보편적 명제는 아주 공평한 것 같으나 매우 또 매우 불공평합니다. 불편함 속에서 우리는 모두 살아갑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죽는 자보다 살아있는 자가 더 낫다고 말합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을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라. 전도자는 산개와 죽은 사자를 비유로 어, 산자들의 소망을 설명합니다. 당시 사회에서 사자는 강력한 권위를 상징하는 동물이었고 개는 상대적으로 천대받는 동물로 여겨졌습니다. 따라서 이 비유에서 전도자는 죽음이 모든 것을 끝내기 때문에 아직 살아있는 자는 비록 그가 약하거나 천해도 소망이 있다는 점을 강조할 것입니다. 살아있는 것은 생명의 가치에 대한 중요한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살아있는 것, 생명의 존엄은 그것 자체로 충분한 가치가 있으며 삶을 즐겨야 할 이유입니다. 전도자는 죽음 이후에 더 이상 기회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산자에게는 주어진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삶을 누리고 또 변화할 기회가 있습니다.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어진 소망을 발견할 수 있지요. 어떤 스님이 기독교가 불편하다고 말하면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기독교인은 천국이라는 그렇게 좋은 곳에 가는데 왜 죽는 것을 싫어하는가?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죽는 것이란 너무 복잡하지요. 현재 나의 주변의 사람들과의 이별, 공간에서 잊혀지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잠시 인생을 어, 살아가는 삶의 기쁨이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이 선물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고단해도 삶의 짐이 무겁고 고난의 십자가를 벗어나고 싶어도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기쁨을 누리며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야 합니다. 전도자의 말을 들어봅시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전도자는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음식과 즐거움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구절의 말씀이 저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우리는 죽음을 피할 수 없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기뻐하며 즐겁게 살아가는 것이 유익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기뻐하지 않고 불평한다면 그것은 너무나 큰 악이며 불행입니다. 삶의 즐거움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인생의 기쁨은 우리의 소유와 재물이 아니라 하루하루 주어진 선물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 인생 중에 내 주변의 모든 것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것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누리십시오. 마치 여러분의 자녀가 혹은 친구들이 준 선물을 감격하며 감사를 전하듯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호의를 감사하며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가장 큰 선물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 때문에 우리는 불확실한 세상에서 소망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소망과 즐거움을 얻을 수 있으며 인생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오늘 현재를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